이천이십육 년 개띠의 운세 흐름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황금 복운을 두 번 톡톡 눌러주시고 이천이십육 년 개띠의 복을 받아가세요. 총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개띠 여러분께 새로운 활력이 돌고 방향성이 다시 잡히는 해입니다. 그동안 애매했던 일들의 명확한 답이 보이고 흐트러진 운이 차분히 정리되며 안정되는 흐름입니다. 올해 개띠에게는 움직이는 만큼 길이 열리는 실천의 운이 크게 작용합니다. 작은 노력이라도 꾸준히 쌓으면 그만큼 흐름이 가벼워지고 기회가 가까이 다가옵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상승과 조정이 함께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지출이 한층 정리되고 꾸준히 관리해온 부분에서 확실한 수익 회수가 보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개띠는 계획성 있게 움직일수록 재물이 붙는 운, 즉 노력 준비 금전 안정이라는 공식이 잘 맞습니다. 과한 확장만 피하시면 흐름은 깨끗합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인에게는 자리잡기 평가 개선 업무 안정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동안의 성실함이 빛을 발하며 승진보직 이동처럼 긍정적 변화가 기대됩니다. 사업가는 브랜딩 정비 협력 강화에 유리한 해입니다. 급한 확장보다는 기초를 다지는 움직임이 가장 큰 성장을 가져옵니다. 인연감정운. 감정의 흐름이 한층 안정되며 관계 전반의 따뜻함과 신뢰의 기운이 자리합니다. 솔로는 진중한 인연이 들어오고 기존 관계는 서로의 마음을 다시 확인하는 흐름입니다. 가정운. 가정에서는 정서적 안도감과 회복의 기운이 돕습니다. 집안 문제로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한층 안정되는 흐름을 맞이합니다. 좋은 소식과 새로운 변화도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운. 건강은 안정감이 회복되는 해입니다. 과로만 피하시면 큰 문제 없이 지나며 근골격계 체력 관리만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 핵심 메시지. 새로운 방향성, 재정정리와 안정, 성실함이 결실로 이어짐, 관계 조화, 움직이는 만큼 길이 열리는 해. 행운 포인트. 행운색 다크브라운 카키, 행운 숫자 사십구, 행운 방향 서쪽, 행운 아이템 천연 소재 소품, 클래식한 디자인의 액세서리. 운세는 참고용입니다. 태어난 해와 생활, 환경에 따라 흐름은 달라질 수 있어요. 전체적인 방향만 부드럽게 참고해주세요. 선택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